역시 공부는 밤에 해야 잘 된단 말이야. 어디 보자. 2번 답은 1번, 3번 답은 2번, 4번 답은 4번. 으이, 추워. 어? 아, 어쩐지 창문이 열려 있었구나. 어, 뭐지? 창문을 닫았는데도 오싹한 기운이.
주리야.
어, 오빠였구나.
난 만화책을 돌려봐.
이상하다. 어? 뭐야 저건? 원래 이런 얼룩이 있었나? 에이, 그냥 문이겠지.
만화책.
이상한 징조. 몸이 무거워. 여긴 어디지? 1등아, 박순아, 어딨니? 어, 누군가 있어.
3 곱하기 7은 21, 4 곱하기 9는 36,
박순이니?
15 곱하기 3은 45, 11 곱하기 11은 121.
아니면 1등이야?
만 이름 뭐지?
으아! 두 자릿수 넘어가면 계산 못한다고! 으아! 꿈이었구나. 에휴, 무서운 곱셈이었어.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먹는 양이 줄어서 그런가 몸이 허해진 거야. 다이어트를 끊어야겠어. 학생은 역시 건강이 최고. 으아! 이 괴상한 문양은 뭐야?
자, 그럼 수업 끝. 점심 맛있게 먹어라.
주리야, 요 며칠 사이 너 대박 피곤해 보여. 괜찮아?
아, 요즘 꿈자리가 사나워서 편하게 잘 수가 없어.
그럼 후딱 점심 먹으러 가자. 밥 먹으면 기운이 날 거야.
그래, 오늘 점심 대박 맛있다던데.
아니야, 너희끼리 먹어. 난 안 먹을래.
선생님, 주리가 밥을 안 먹는데요.
우리 주리가 죽는 건가요?
이구나. 당장 병원에 데려가자.
아유, 병원에서 별 이상 없다니 다행이다. 점심을 안 먹었다는 얘기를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전 괜찮아요, 엄마. 그냥 요새 꿈자리가 계속 뒤숭숭해서.
뭐? 귀신?
네, 악몽을 꾸고 나면 얼굴에 이상한 문양이 나타나요.
걱정 마라, 우리 딸. 엄마가 오늘 밤 같이 있어줄게.
큰일이다. 또 잠이 쏟아져. 안 돼! 잠들어버리면 또...
2 곱하기 7 곱하기 17은?
아유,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어?
엄마! 또 악몽을 꿨어요!
주리야, 너 얼굴에.
이 기괴한 문양이 또! 역시 귀신의 짓인가 봐, 엄마!
틀림없어. 그 문양은 전에 본 적이 있어. 그건
뭔데요? 엄만 이 문양의 정체를 아시는 거예요?
놀라지 마라, 주리야. 그건 말이야.
이 공책 필기가 찍힌 거잖아! 어떻게 자기 글씨도 못 알아보냐고!
그럼 그렇지. 귀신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지. 오히려 귀신보다 네 글씨가 더 무섭다, 얘.
하지만 저건 귀신이 틀림없어요.
응?
보세요. 저 형상, 저건 어떻게 봐도 악마의 형상이잖아요. 게다가 점점 진해지고 있다고요.
좀 기분 나쁘게 생기긴 했는걸.
이것은?
응? 아니, 얜 부르지도 않았는데 어디서 튀어나왔대? 응? 뭐야? 이게 뭔지 아는 거야?
집안에서 12레벨의 악마형 파동이 느껴진다 했더니 여기에 있을 줄이야. 이건 6세기에 나타난 타락의 마왕. 악마왕 데몬킴이 죽으며 흘린 피가 스며든 벽돌이 이 벽을 쌓을 때 사용된 것이 분명해.
이럴 수가! 이사 올 때 아무 말 없었는데.
그럼 이제 어떡하지?
소용없어. 무늬가 생기고 아래 후 무늬가 붉은색으로 물들 때 저곳에 악마의 게이트가 열릴 것이다.
어떻게든 막아봐!
한번 문양이 생기면 막을 길은 없어. 조용히 악마의 소환을 기다리는 수밖에. 악마왕 데몬킴의 강림을 말이지. <laughs>
뒷감 떨어지는 소리 하지 마!
악마의 문양이 지워졌다. 어머, 벽이 축축하네. 응. 이거 물곰팡이잖아. 왜? 그러고 보니 이 방만 유별나게 습한 것 같은데, 어? 주리야, 안 쓸 땐 꺼놓으라고 했지.
네?
전기세가 남아 돈이 물은 공짜냐고!
게이트가 닫혀버렸네. 좀 있으면 나가려고 했는데.